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오늘은 경상북도 문경에 왔습니다. 하하, 날씨가 좀 안 좋아서 이렇게 우산으로 커버를 하고 등화장비 위에 예, 방수 시트를 덮었습니다. 자, 이곳은 아주 산속 깊은 곳입니다. 문경에. 이야, 오늘은 도대체 어떤 곤충이 날라올지 하늘은 지금 파랗습니다만은 항상 만천은 미리 등화를 켜는 그런 습관이 있죠. 자, 산 위 중턱 윗부분입니다. 중턱 윗부분. 자, 이렇게 이쪽에 전기장치도 저쪽에 발전기도 전부 다 우산을 씌워놨습니다. 만약에 비가 올 걸 대비해서요. 자, 과연, 야, 이쪽으로 산의 길이 쫙 있죠. 이따가 또 랜턴 들고 한번 올라가 볼 것입니다. 닭정벌 이런 게 있나요? 밑으로도 길이 또 쫙 있습니다. 자, 예전에 한번 켰던 장소입니다. 지금은 오늘은 온도가 좀 높습니다. 다만 날씨가 좀 흐려서 걱정입니다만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좋은 곤충이 날라오면 동영상을 이어갑니다. Good. 나나니 벌. 불빛이 너무 강해서 짝, 아하, 선글라스. 우와, 이건 뭐야? 삼민달팽이. 어마어마합니다. 와, 크다. 이야, 식용이었으면 그냥 한 접시 되겠는데? 우, 애매미입니다. 애매미. 자, 개미지옥으로 유명한 명주 잠자리도 날아왔습니다. 귀여운 무당벌레, 갈색 날개, 썩동나무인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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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우와, 씨, 이건 뭐야? 왜 이렇게 커? 어허. 노랑 뱀잠자리입니다. 야, 멋있다. Good. 으, 응애 셔틀이 도착했습니다. 와, 검정송장벌레. 우와, 으, 비추입니다. 이야, 문경 첫 사슴벌레는 다우리아입니다. 다우리아 수컷 중형. 아, 예쁘다 정말. 역시 사슴벌레가 최고야. 와, 멋집니다. 아하, 날아왔습니다. 여러분, 수염풍뎅이가 아니죠. 바로 왕풍뎅이입니다. 왕풍뎅이, 왕풍뎅이. 이야, 어이쿠. 한참 날아올 시기입니다. Good. 아, 유지매미입니다. 야, 한국에서 제일 예쁜 매미 중에 하나죠. 크기도 크고 good입니다. 유지매미. 아, 아하, 팅커벨 긴꼬리 산누에 나방입니다. 아이고, 날개가 왜 그래? 아, 참나무 산누에 나방입니다. 역시 멋있다. 와, 최고입니다. 최고. 참나무 산누에 나방. Good. 희한합니다. 나방들은 꽤 오는데 날씨가 후덥지근한데 사슴벌레가 다우리아 한 마리로 끝입니다. 희한한 날입니다. 등화의 매력 포인트 나방 타임. 불나방 빨깍시 빨깍시 모르박각시 자나방 자나방. 너무 예쁘다. 나방 타임 끝. 아, 드디어 문경산 장수풍뎅이가 한 마리 날아와 주었습니다. 와, 눈이 뻘겋다. 너 왜 눈이 뻘기, 이 자식아. 일어나. 자식 일어나지도 못하네. 에이, 자식아. 자, 도와줄게. 그렇지. 자, 여러분들은 지금 문경산 장수풍뎅이 수컷을 보고 계십니다. 눈이 이렇게 뻘거냐, 너? 야, 씨, 씨, 뻘건 눈을 가졌습니다. 와, 멋있다. 장수풍뎅이. Good. 자, 조이옥 박사가 곤충 채집을 하고 있습니다. 아하. 야, 습도가 너무 높다, 진짜. 습도가 너무 높아. 뭐? 에?
없어? 다 날아왔어.
아, 톱삼컷. 예, 톱삼컷.
이거 이제, 이제 시작하는 거야, 이제?
<laughs> 아하, 응애 셔틀이 또 한 마리 날라왔습니다. 이 냄새가 여기까지 납니다. 으, 징그러운 놈. 검정송장벌레입니다. 아, 예쁜 노린재가 한 마리 출연했습니다. 아, 예쁘다, 얘. 아, 굴피가 한 마리 날라왔습니다. 아, 참 자태 예쁘죠? 우리나라의 멋진 하늘 속 굴피 염소입니다. 아, 오늘 참나무는 딱 이 색깔밖에 없네.
똑같습니다, 완전히. 허허. 역시나 수컷이 날라오더니 암컷이 붉은 눈을 부라리며 날라왔습니다. 어하, 자, 자식, 그것도 못 써. 에이, 자식, 세워줄게, 세워줄게, 세워줄게. 그렇지. 문경산 장수 암컷입니다. 아하, 멋있다. 아주 멋진 색깔을 띤 참나무산. 야, 아주 멋진 색깔을 띤 참나무 산누에나방 대형이 한 마리 날라왔습니다. 야, 진짜 멋지다. 화면이 꽉 찹니다. Good. 아흐, 톱 암컷이 한 마리 날라주었습니다. 아, 정말 사슴벌레 귀하다 귀해. 귀하다 귀해. 아, 다우리 암컷 한 마리 날라왔습니다. 에? 어이씨, 이건 또 뭐야? 톱 암컷이 또 한 마리 날라왔습니다. 어, 이제 날라오나 이제 이거? 허허, 이거 봐라. 팅커벨. 잉? 장수 암컷이 또 한 마리 날라왔습니다. 우와, 칵칵. 썬바퀴. 퍽 했습니다. 퍽, 퍽. 왔다, 크다. 장수풍뎅이 크다. 크다, 크다. 자식, 네가 이 문경산의 왕이로구나. 너무 참 웅장하다. 허허. Good. 아, 정말 어렵다, 어려워. 아이고, 드디어 문경 톱이 한 마리 날라와 주었습니다. 와, 자태 멋있다. Good. 아, 노랑맨잠자리가 또 한 마리 날라와 주었습니다. 머리 진짜 멋있죠? 카. 아, 톱 암컷이 또 한 마리 날라왔습니다. 이곳에는 톱밖에 없어요. 어, 옛날에 여기 경사가 많았었는데, 하하, 경사는 벌써 끝났나? 음흠. 결론, 이곳에는 톱사밖에 없다. 음흠. 아, 이 문경에도 대왕 누린재가 있군요. 자, 보십시오. 대왕 누린재입니다.
먼저
또 톱입니다. 흐흐. 또 톱입니다. 아, 곤충은 계속 잘 날라옵니다. 야, 참나무 산누에나방, 뭐, 어우, 엄청 많다. 오늘 참나무는 엄청 많습니다. 곳곳에 있습니다. 곳곳에. 야, 뭐, 뭐, 어디든지 참나무는 지금 널려 있습니다. 널려 있습니다. 또 날라왔네. 아주 뭐, 아, 팅커벨도, 팅커벨도 잔뜩 있고, 야, 뭐, 그냥, 오늘 뭐, 예, 나방데이 이러군요. 나방데이. 참나무는 뭐, 곳곳에 막 그냥 산지에 있습니다.
자, 오늘 문경 등화채집은 여기서 접도록 하겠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에, 사슴벌레 종류가 안 날라와서 조금 섭섭하지만 장수풍뎅이는 엄청 날라왔습니다. 에, 그냥 막 발로, 발로 차면 안 되죠. 제가 날려보내고 <laughs> 지금 한참 했습니다. 자, 문경 등화채집 여기서 종료합니다. 만천입니다. 우후, 멋쟁이. 소방컷. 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